우리 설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언약들 많이 배웠어요. 그죠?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처럼 사십니까? 아니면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사십니까?
천국이 있다고
천국 있다고. 예, 좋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우리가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열매 맺기 위해서 자꾸 붙어 있으려고 노력하시고 주님의 말씀 붙잡으십니까? 아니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십니까?
잡아야지요.
잡으려고 열매. 너무 우등생이 한 분 있어가지고 이게 여기서 아니요 잘 안 돼. 이게 한두 분 나와야 되는데. 자, 주님의 멍에를 져라. 세상의 멍에보다 주님의 멍에도 함께 지는 것이 오히려 더 가볍다. 왜냐면 그때 사진 기억나시죠? 멍에는 이렇게 소 어깨에 있는 그건데 두 마리가 연결되어 있게 하나로 돼 있어요. 하나님이 이미 지고 있는 멍에를 우리가 같이 지면 그 멍에는 누가 끌까요? 하나님이 다 끄시겠죠. 그러면 내 세상의 짐도 같이 거기 연결돼서 같이 간다고 했는데, 여러분 세상의 짐도 무거워 죽겠는데, 세상 지금 돈 벌기도 바빠 죽겠고 맨날 피곤한데 내가 교회의 짐까지 어떻게 져 하시고 계시진 않습니까? 아니면 정말 이 말씀을 붙잡고 교회 일을 어떻게든 더 주님을 더 붙잡으려는 마음을 가지십니까? 세 번째 것보다는 좀 어려워요. 그죠? 마음이 좀 어렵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라. 너네가 뭐 먹고 살지 뭐 입고 살지 걱정하지 마라. 그거 하나님이 다 지켜주실 거다. 이거 믿어주십니까? IGM 식구분들은 막 금반지도 팔고 자기 혼수 가져왔던 거. 어떤 분들은 신용카드 긁어가지고 막 선교 따라 나갑니다. 선교 따라 나갈 때마다 회비가 비싸니까 비행기값도 비싸고. 근데 그분들 그렇게 하면은 당장 월세는 어떻게 내고 뭐 먹고 살려고 하는 생각을 하는데, 정말로 시간 지나고 보니까 그분들 중에 굶어 죽은 사람은 한 번도 없어. 정말 다 부자 된 사람도 없겠지만 다 잘 살고 있더라고요. 저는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이게 분명히 과학적으로도 말이 될 텐데 어떻게 생각하면 이게 말이 될까? 근데 생각해봤더니 우리가 주의 일에 돈을 안 쓰면 우리가 월세 내고 뭐 밥 먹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결국 딴 데 또 돈을 쓰더라고. 요즘 세상은 일을 하면 돈을 벌 수 있는 세상이니까 너에게 있는 여윳돈을 주를 위해 쓸래 아니면 너를 위해 쓸래인 것 같아요. 근데 어렵습니다. 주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기가. 왜냐면 자꾸 걱정돼. 내가 이번 달 애들 학원비 낼 수 있을지, 내가 이번 달에 밥 먹고 살 수 있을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돼지 우리에서 그냥 비 올 때 비 안 맞고 밥도 제때제때 주는데 굳이 뭐 나가나 하는 마음으로 살고 계시진 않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성경 말씀을 많이 배우는데 또 많이 알게 되는데 이것이 그냥 아는 걸로 그칠 때가 참 많습니다. 저는 특히 그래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뭘 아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뭘 잡다한 지식들을 막 끌어모아서 막 공부하는데 아는 것이 제 삶과 별로 상관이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의 언약도 그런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예요. 오늘의 본문을 장로님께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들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아멘. 되게 유명한 말씀입니다. 구하면 주실 것이고 찾으면 찾을 것이고 두드리라 그럼 너에게 열릴 것이다. 구하면 준다. 기도하면 내가 행하리라. 나에게 말하라. 이런 말씀입니다. 심지어 좋은 것으로 주신대요. 사람도 자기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주길 원합니다. 그죠? 꼭 자식이 아니어도 저희 주변에 좋은 사람들은 소중한 사람들에게 기왕이면 좋은 거 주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이 너희를 자녀 삼는다는데 어떻게 좋은 걸로 안 주겠냐 이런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정말 믿으시는 분들은 기도를 아주 열심히 하십니다. 매일 기도원도 다니시고 매일 새벽기도도 다니시고 기도 열심히 하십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을 알고서도 아까 말씀드린 언약들처럼 알기는 아는데 내가 이것을 하기는 좀 뭐한, 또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니까 내가 기도한다고 들어주실라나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오늘은 기도 알면서도 잘 안 되는 분들, 언약이 뭐건 그냥 상관없는 분들, 혹은 저처럼 알긴 아는데 자기 삶하고 연결이 되면 어려운 분들을 위한 설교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기도해 보신 분, 우리 방금도 기도했잖아요. 그죠? 우리 기도는 다 해요. 여러분 기도하면 딱딱 응답 받습니까? 잘 안 받아요. 그죠? 우리가 encounter 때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슬라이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죠? 반드시 응답하세요. 근데 응답이 네 가지 종류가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첫 번째는 그래 여기 있다. 그거는 제가 이거 주세요 하면 그걸 다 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더 좋은 거 줄게. 더 좋은 거 줄게도 응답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구한 거는 못 받았으니까. 또 더 좋은 걸 받을 때 이게 내가 이거를 구해서 더 좋은 걸 받은 건지 뭔지 모르니까 그냥 내가 기도한 건 응답을 안 받은 것 같아요. 세 번째, 지금은 좋은 때가 아니야. 더 알맞은 시간에 줄게. 이거는 정말로 더 응답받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더 알맞은 시간에 줄게까지 계속 그 기도를 하고 있다면 내가 기도를 오랫동안 해서 결국은 응답 받았습니다 하고 간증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기도를 한 그 순간에는 응답을 안 받은 거니까 마지막 그건 너한테 안 좋은 거야 라고 응답하시는 것도 응답이랍니다. 저는 처음에 이거 들었을 때 말장난하십니까? 그랬어요. 그건 너에게 좋지 않아. 왜냐면 저는 기도하면 제가 기도하는 거에 한 90%는 다 4번으로 응답받는 것 같았어. 다 <laughs> 정원아 그건 너에게 좋지 않아. 그러니까 다 no. 하나님 이거 주세요. No. 저거 주세요. No. 제가 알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겠죠. 근데 어쨌든 안 주시니까 전 기도 좀 하다가 기도해봤자 별 소용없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중에도 혹시 기도 내가 해봤는데 뭐 바로바로 응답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또 저것처럼 4번 그건 너에게 좋지 않아로 자꾸 응답받는 것 같고 그런 생각들 때문에 기도를 하다가 그냥 대충 하고 계시는 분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좋은 것으로 주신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좋은 것은 성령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좋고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령 받기 전에 사람들 encounter 해가지고 올코스 해가지고 encounter 하다 보면 여러분 그분들 마음속에 제일 원하는 게 성령입니까? 아니면 다른 겁니까? 보통은 다 다른 겁니다. 내가 내 자식이 어려움이 있어서 하나님한테 기도해볼까 하는 마음으로 왔거나 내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위로 좀 받고 싶어서 와볼까, 이런 여러 가지 각자 자기가 원하는 것이 있어서 왔는데 하나님은 좋은 것을 준다면서 성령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핀토? 피치 뭐가 안 맞나 그러죠?
뭐가 안 맞나 그러잖아, 이렇게. 아, 너랑 나랑 왜 이렇게 이게 안 맞냐? 뭐 핀토가 안 맞나? 피트? 피트? <laughs> 나 왜 사투리로 하나? 핀토라고 하는가? 어쨌든 뭐가 이게 안 맞아. 하나님이 생각하는 좋은 것과 내가 생각하는 좋은 것이 안 맞아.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좋은 것은 그건 너에게 좋지 않아. 응답하시니까 기도할 필요성도 못 느껴. 하나님이 생각하는 좋은 것은 딱히 필요한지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기도해도 소용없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 겁니다. 제가 그랬죠. 우리는 하나님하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동행하려면, 같이 걸으려면 둘이 마음이 맞아야 된다고. 근데 하나님은 그분의 뜻을 바꿀 마음이 없어요. 왜냐면 이분은 진리를 다 아시는 분이시니까. 그래서 이분이 생각하는 좋은 거가 있는데 내가 생각하는 좋은 것이 이분이 생각하는 좋은 것이랑 안 맞으니까 동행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난 내가 좋은 것을 원하는데 하나님은 자기 좋은 것을 자꾸 줄라 그러니까 하나님 난 그런 거 필요 없는데 영적인 거 은사 뭐 이런 거 말고 당장 이번 달 돈, 당장 간, 뭐 허리 치료됐으면 좋겠는데 이런 마음으로 가득하니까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말씀을 듣고 아무리 성경 말씀을 들어도 알긴 알겠는데 굳이 그걸 하는 것까지는 잘 못 가는 것 같아요. 저희를 파송해 주신 IGM 교회는 성경 말씀을 살아내는 것을 강조하고 살아내는 것을 훈련시키는 교회입니다. 하나님한테 받은 감동들이 있었을 때 대부분 여러분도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보신 분은 아마 아시겠지만 지금 꼭 이걸 해야 되나? 이거는 하기 너무 두려운데 이거 하면 내 삶에 너무 많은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특히나 저는 유학생 때 하나님 인도 받을 때 내가 무슨 인도 받을 때 뭐 영화를 한다든가 편집을 한다든가 뭐 이런 걸 할 때 이거를 부모님한테 어떻게 말씀드리지가 항상 문제였어요. 몰래 할 수 없어. 몰래 할 수 있는 순종은 다 했어 이미. 근데 이건 너무 티가 나. 전공을 갑자기 영화로 한다. 영화 중에서도 편집을 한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감동 받았을 때 저 진짜 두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IGM 사모님을 한번 찾아간 적이 있어요. 사모님, 제가 순종하길 원하는데 너무 두렵습니다. 순종하길 원하는데 부모님이 난리 나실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에게만 영향이 있는 거면 순종을 하겠는데 이거는 영향을 다른 사람에게까지 끼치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나한테 뭐라고 말할지. 특히 여러분 저희 아버지 보셔서 아시지 않습니까? 물론 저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 인자한 분이시지만 군인이시기 때문에 화나시면 엄청 무섭습니다. 저는 약간 평생을 깨갱하고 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어떻게 말하지? 막 이 두려움이 가득했을 때 사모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솔직히 이 말씀을 들은 거가 저의 신앙생활을 많이 이렇게 변화시켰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모님 뭐라고 그러셨냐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종원아, 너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유가 너는 이런 걸 좋아하는데 하나님이 옳기 때문에 하면 너무 힘들다. 저는 딱 그러고 있었거든. 나는 아버지한테도 좀 인정받고 나도 좀 돈도 잘 벌고 영화하면 지금도 여러분 아시겠지만 영화하는 사람 중에 돈 잘 버는 사람은 진짜 극소수거든요. 나머지는 다 거지처럼 살아요. 나는 내가 극소수에 들어갈 가망이 없으니까 난 영화를 한다는 거는 거지처럼 산다는 것을 선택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내 결혼은 할 수 있을까? 밥은 먹고 살 수 있을까? 별의별 생각이 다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옳으시니까, 이분은 더 잘 아신다니까 내가 이분의 말씀에 나를 쳐서 복종시켜서라도 순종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사모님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제일 좋은 방법은 네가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좋아해야 돼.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건 어떻게든 하거든. 그러니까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좋아하는 척을 하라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좋아하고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좋아해야 해. 너의 신앙의 색깔이 그쪽으로 가야 돼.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제가 그 말씀 듣자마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내가 세상에 살 때 지옥 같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방향으로 들어왔어. 근데 세상에서 지옥 같았지만 내가 좋아했던 것들이 많은데 세상에서 지옥 같아서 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 없는데 여전히 좋아했던 이 마음을 가지고 있는 한 내가 하나님한테 갈 수 없겠구나. 하나님을 좋아해야 되는 거구나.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좋아해야 되는 거구나를 깨달으니까 갑자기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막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그때부터는 부모님한테 연락해서 아버지 제가 영화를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은 거야. 아버지 갑자기 너 갑자기 뭔 소리야? 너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다른 설명 필요 없어. 아버지 제가 너무 좋아해요. 그 한마디 했더니 아무 말씀 못 하시더라고. 좋아한다는데 이유 있나요? 좋아한다는데. 근데 내가 진심이었거든. 아, 내가 좋아하는 거는 세상인데 하나님 말씀에 옳아서 순종하는 삶을 어렵게 살다가 하나님을 좋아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좋아하니까 더 이상 그 싸움이 이제 별로 없구나. 그래서 내가 세상을 좋아하지만 이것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해야 하는 것을 열심히 하는, 해야 하는 율법에 묶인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기를 좋아하는 자가 내가 돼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 성경에서 누군가를 섬기라고 할 때 섬기는 것을 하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섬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나는 섬기는 사람이 되는 거. 누군가를 전도할 때 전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니라 안 믿는 자를 보면 정말로 마음이 아파서 전하고픈 사람이 되는 거. 아, 그게 신앙생활인 거구나. 그래서 내가 기도도 내가 원하는 것은 이건데 어차피 안 들어주시니까 잘 안 하는 삶에서 나와서 하나님하고 대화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돼야 됐던 거구나. 나는 하나님을 좋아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좋아하지 않으니까 나의 신앙생활들이 다 꼭꼭 막혀 있었구나 깨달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은 세상인데 하나님이 옳으니까 열심히 순종하려고 노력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좋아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좋아해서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좋아하니까 선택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되면 참 좋은 것 같아요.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기도하는 열심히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사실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머물러서 되게 기복신앙적인 기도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과의 대화에 보면 많은 경우에 기도의 목적 자체가 응답받는 것 자체이신 분들도 많이 봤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거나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사랑하는 관계를 맺고 좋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는 내가 바라는 것이 있어서 그것을 간절히 구하고, 또 성경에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간절히 구했을 때 들어주시는. 근데 성경에는 그런 장면은 한 1, 2%밖에 없고 나머지 98%는 하나님과 사랑하는 관계를 맺는 장면이 훨씬 더 많이 나오는데 그 1, 2%의 그 장면만 붙잡고 기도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구하면 정말 주십니다. 그리고 좋은 걸로 주세요. 그러니까 계속 기도를 하면 내 삶이 좋아진다 라는 말이 맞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생각하는 세상적으로 좋아지는 것이 좋아지는 것에 머무는 것 같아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하고 사랑하는 관계를 맺고 그 받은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면서 사는 것. 그래서 우리가 변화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답게 변화되면, 지난주 우리 나눔 때 노년에 대한 얘기가 잠깐 나왔잖아요. 노년 때 외롭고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 섬겼는데, 그렇게 교회 봉사 많이 했는데 이렇게 외롭게 힘들게 있는 거는 아니지 않냐. 맞아요.
내가 열심히 하고 무엇을 열심히 하는 것의 목적이 이것이 옳기 때문에 하면 그런 결과 맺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하나님이 좋아서 또 하나님 순종하기가 좋아서 하시는 분들, 사실 저는 아직 그 레벨까지 못 가서 아직 훈련받고 있는 중이지만 저희 사모님 보면 이번 사모님 제주도에 행사 오실 때 제주도에서 많은 분들이 꼭 와줬으면 좋겠다고 사모님한테. 그러니까 와주길, 이 제주도 행사에 와주길 바라는 사람들을 섬기려고 오신 것 같아. 이분은 오실 필요가 없는데. 근데 자기 딸이 최근에 이제 셋째 애를 낳았으니까 이 애를 돌보는 것 때문에 첫째, 둘째를 돌보기가 힘드니까 또 그 와중에 딸도 섬기겠다고 첫째는 또 데리고 왔어. 그 6살인가 5살밖에 안 된 애를. 저희 사모님도 이제 할머니이신데. 그래서 애를 며칠째 돌보는데 애가 시차 적응이 안 돼 있으니까 새벽에 애가 일어나서 배고프다고 밥 해주고 낮에는 와가지고 교회 행사 같이 하시고 하시니까 제 눈앞에서 코피가 펑 터지는 것을 3번이나 봤어요. 제가 안 볼 때는 코피가 몇 번이나 터졌겠습니까? 하나님 함께 변화되니까 그렇게 섬기는 삶을 사시는 것 같아요. 섬겨야 돼서가 아니라 섬기는 사람이신 거죠. 그러니까 이분의 노년이 외로울 수가 없습니다. 이분은 누구든 섬기니까 누구든 이분 옆에 다 오길 원해. 그 많은 집사님들이 제주도에서 행사하는데 왜 안 오시냐고 몇 번이나 전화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사모님한테. 사모님 나 못 가. 사모님 손주 얼마 전에 보신 거 사람들 알면서도 전화를 하면 또 전화하는 이유가 있겠죠. 사모님은 섬기려고 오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도 하나님 따라가는 것을 좋아하고 싶고 좋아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여전히 저의 안위를 계산하고 저의 피로도를 계산하고 그럴 때가 많습니다. 결국 우리가 다 자꾸 선택하고 훈련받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훈련받고 그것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선택의 목적이 이것이 옳아서, 난 세상을 좋아하지만 이것이 옳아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따르기를 좋아해서 하면 우리 신앙 색깔의 색깔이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열심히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섬기는 걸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니라 섬기기를 좋아해서 그냥 섬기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런 식으로 우리 신앙 색깔이 점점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